안녕하세요. 저는 워싱턴 디씨에서 홈리스를 대상으로 목회를 하고 있는 광야선교회 나운주 목사입니다. 제가 화요말씀 순서를 맡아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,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다. 아, 믿음에 대해서, 예, 예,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. 어, 상당히 난해한 구절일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, 아, 제가 <clears throat> 이 구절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아, 약 십칠 년 전이었는데요. 제가 그 다섯 살 아이를 목회를 준비하면서 babysitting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저희 집사람은 일을 하고요. 저는 집에서 아이를 보면서 목회를 준비하고 있었는데, 하루는 친구 목사님이 이사를 하게 됐어요. 메릴랜드에서. 그래서 메릴랜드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해야, 해야 되고, 도와주는 시간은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, 상당히 긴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, 아, 우리 아이한테 내가 이래 이래서 아빠 친구 목사님 도와줘야 되니까, 아, 좀 가줘야 되겠다. 어, 단호히 아들은 no합니다. 저하고 같이 나가는 걸 겨-, 극히 싫어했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목사님들 만나고 또 이렇게 만나면 얘기가 길어지고 너무 따분하고, 그래서 분명히 나하고 가면은 힘들 것이다를 알기 때문에 결코 이, 이제 뭐냐, 흔쾌히 yes를 안, 안 하는 아이였는데 제가 사정을 했죠. 아, 사정을 했는데 한 시간 동안 사정을 했는데 말을 들어주지 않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좋지 않은 방법으로, 아, 애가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. 갖고 싶어하는 것. 그때 당시에 파워레인저, 트랜스포머 파워레인저인데 한 이십 불 정도 갔을까요? 제가 아들한테 그랬습니다. 아들, 아빠가 이걸 사줄 테니까 가지 않을래? 그랬더니 You sure? 진짜로? 그랬더니 야, 그래. <laughs> 다시 한번 물어, 진짜로 사줄 거냐고. 그래서 Yes. 그랬더니 딱 가방을 챙기고 또 차에 딱 올라타면서 한 시간 반 동안 그 차를 타고 가는데 짜증을 내지 않고 흥얼거리면서 너무도 즐겁게 한 시간 반을 견디면서 예, 친구 목사님 댁에 도착합니다. 도착해서도 아무도 없어요. 사모님과 목사님 그리고 저하고 이렇게 일을 하는데 너무너무 기쁘게 사모님을 도와주고 말동무를 해주고 또 이것저것 갖다 주면서 그렇게 착하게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는 모습을 봤어요. 그러면서 가끔 아빠 진짜 사줄 거지? 다시 한번 확인만 하고 다시 또 즐겁게 흥얼거리며 이렇게 돕는 모습을 보면서, 이야, 제가 바라는 것이 <laughs> 트랜스포머인데 내가 그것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던 것을 완전히 믿어, 믿, 믿는, 믿는 가운데 가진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. 그 지가 가장 갖고 싶은 그 가진 것을 가졌다라는 그런, 예? 그런 그 참 기쁨을 가지고 그 짧은 시간이 아닌데 거의 뭐 한 시간 반 왕복 뭐 하면은 세 시간 또 네 시간 하면 거의 일곱 시간 아닙니까? 그 가운데서도 이제 끝날 때까지 가끔 사줄 거지 이제 물어보는 것 외에는 기쁘게 그렇게 감당하는 모습을 보고 딱 이사를 다 마쳤어요. 마치고 아들 가자. 그래서 어디로 향했게요? 토이스 R Us. 토이스 R Us 딱 들어가면서 아들한테 그랬습니다. 에이, 바나바스. 토이, 여기 트랜스포머 네가 갖고 싶은 거 다 가져. 사. 내가 다 사줄게. 아니야, 나오는 저 트랜스포머 딱 그러는 거예요. 내 마음은 어떻게 했어요? 이 아이가 그 장장 긴 시간 동안에 그 참 아빠의, 아빠를 신뢰하고 아빠를 믿어주고 또 그 어려운 시간에서도 그렇게 기쁘게 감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야, 이렇게 믿음이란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그런, 아, 깨달음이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면서, 음? 우리가 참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그 참, 아, 놀라운 사랑을 수천 년 동안, 예? 우리가, 우리로 하여금 그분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, 예? 그 보내주셨던 그, 예? 그 사랑, 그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그 사랑, 그 사랑을 이렇게 퍼부어주신 분에게 아, 주님 감사합니다. 믿습니다. 예? 아멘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을, 예? 드린다면은 또 그 얼마나 하나님께서 행복하시고 기뻐하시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아무쪼록, 아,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, 아, 시원케 해드리는, 아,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, 아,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